비상대책위원장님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비상대책위원장 한동훈입니다. 보다 일찍 인사드려야 하는 건 맞는데요. 제가 여기 계신 분들 대부분을 뵈었는데 전국을 2주에 걸쳐서 하루도 빠짐없이 돌았습니다. 우리 국민의힘은 그만큼 국민과 시민을 우선하는 정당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국민의힘이 우리 꽃피는 4월에 반드시 승리하기를 저는 바랍니다. 여러분들도 그러실 거고 여러분들도 모두 그걸 열망하실 겁니다. 많은 시민들도 우리에게 감정이입을 하셔서 지금 저런 발목 잡기 정치, 음모론 정치를 이번 4월에 끝내주시기를 바라고 계실 겁니다. 여러분 모두가 그 마음이 크시겠지만 저는 이렇게 확신합니다. 이번 4월에 저는 정말 이기고 싶고 여기 계신 누구보다도 더 정말 이기고 싶다는 말씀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이기기 위한 길을 명분이 있고 원칙을 지키는 한 뭐든 찾을 것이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 여러분 아시다시피 정치 경험이 없습니다. 그렇지만 지금 우리는 그런 절실함과 그런 파격을 찾을 때이죠. 그래야만 승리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지만 저는 여기 계신 원내 동료 여러분들의 경험을 믿습니다. 의지합니다. 왜냐하면 제가 모르는 건 모르는 거거든요. 그리고 어떤 감을 잡고 경험을 하기 위해서는 절대적 시간이라는 게 필요합니다. 바로 제가 여러분과 그리고 윤재옥 대표님과 유의동 정책위장님과 장동혁 의장님, 사무총장님과 이양수 의원님과 같이 가야 하는 이유입니다. 여러분, 저와 같이 가주십시오. 저는 이기는 길이라면 뭐든 하겠습니다. 제가 어제 잠깐 이 중진분들 뵙는 자리에서 드린 말씀인데 약간 보도가 됐더라고요. 제가 국민의힘에 온다고 하니까 주변에 많은 해설가들이, 물론 저를 아끼는 해설가분들이긴 합니다. 저에게 너무 빠르다? 이미지를 그렇게 소모하면 안 된다? 너는 소모당할 것이다? 이렇게 충고하셨습니다. 지금은 아니다라고요. 저는 4월 10일까지 완전히 소모되겠습니다.
저는 이번 총선은 누가 더 국민에게 절실하게 다가가느냐에 대해 승부가 달려있다고 생각합니다. 음모론을 퍼뜨린 세력, 사사건건 국민의 앞길, 정치의 앞길을 막는 세력, 우리는 아닙니다. 우리는 절실하게 승리하고 싶고 그 이유는 그래야만 지금 이런 독주, 이런 무법천지를 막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절실하게 승리하고 싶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까지 5가지 정치개혁을 말했습니다. 간간히 있어오던 얘기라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번은 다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정말로 절실하기 때문에 정말로 그 특권 내려놓기 정치개혁을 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국민들이 우리 얼굴을 보시고 우리 여기 모여있는 의원들의 눈빛을 보신다면 우리 이번에 말하는 불체포 특권 포기, 금고 이상 유기징역 징역 확정 시에 세비 반납, 귀책 사유인 지역의 불공천, 그리고 오늘 제가 추가, 그리고 그 국회의원 정수 축소, 그리고 오늘 제가 추가로 말한 출판 기념회 관련해서 정치자금을 받는 부분을 금지하는 것. 그 부분 우리는 반드시 해낼 것이라는 것을 우리 여기 모인 우리 원내 동지들의 얼굴 표정들을 보시면 국민들께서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번은 다를 겁니다. 우리는 반드시 해낼 거거든요. 국민들께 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기 우리 모인 모두 그 정치개혁 할 겁니다. 저희는 국민이 무섭고 국민에게 잘 보이고 싶어서 그런 정치개혁 하는 거 맞습니다. 정말로 국민에게 잘 보이고 싶습니다. 그렇지만 국민을 두려워하지 않는 세력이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막으려는 세력은 국민을 두려워하지 않고 국민에게 잘 보이고 싶지 않은 세력입니다. 우리는 다릅니다. 우리는 우리 여기 모인 사람들은 진정으로 우리가 가지고 있는 특권 내려놓고 정치개혁하고 그 권리를 국민들께 돌려드릴 겁니다. 여러분 같이 가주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로 동의해 주시기 바랍니다.